안녕하세요. 건강에 대한 모든 것 하이닥이 간다 아나운서 김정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도 역시 은평 성모병원 김용재 교수님과 함께 고혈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네, 교수님 3편에서는 고혈압과 뇌경색의 관계 살펴보겠습니다. 뇌경색이란 어떤 질환인지부터 소개해 주실까요?
네, 사실 뇌경색은 제가 가장 많은 환자를 보고 있는 질환이기도 합니다.
네.
우리 이제 뇌졸중이라고 그러죠.
네.
뇌혈관의 기능이 갑자기 고장이 나서 뇌 기능이 떨어지는 병을 뇌졸중이라고 하고요. 그 뇌졸중 가운데서 혈관이 막히는 것을 뇌경색, 터지는 것을 뇌출혈이라고 부릅니다.
네. 네.
근데 이제 요즘에는 이 뇌졸중 가운데 뇌경색 비율이 우리나라는 한 80% 정도 다다랐어요. 사실은 한 20년 전만 해도 뇌출혈의 비율이 상당히 높았습니다.
네. 네네.
응급실에 가 있으면 거의 다 뇌출혈 환자들이 많이 왔거든요.
네.
근데 왜 뇌출혈이 이렇게 줄어들었느냐? 고혈압 조절 때문이에요.
약물 때문인가요?
네, 그러니까 고혈압 조절이 적극적으로 되면서 뇌출혈이 많이 줄어든 겁니다. 네.
네. 그렇군요. 뇌경색이란 어떤 질환인지 소개해 주셨는데 이 고혈압이 뇌경색의 주요 위험 인자라고 들었습니다. 어느 정도 발병률이 있나요?
네, 이야기 드렸지만 뇌경색은 뇌혈관이 막히는 병이니까 뇌혈관의 말썽을 일으키는 병들을 우리가 위험인자라고 불러요.
네. 네.
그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그 두 가지가 바로 고혈압과 흡연입니다.
흡연이요.
네, 특히 남자분들 경우는 고혈압과 흡연이 뇌졸중 발생에 기여되는 두 가지 요인이고 두 가지가 50% 이상이에요.
네. 네.
그리고 고혈압 아까 1000만 시대라고 그랬잖아요.
네.
특히나 50대가 넘으면 남자분들의 반은 고혈압 환자예요.
네.
그러다 보니까 담배 피고 그러면 뇌경색의 위험이 너무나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흔히 말하는 상대 위험도라고 이야기할 때 고혈압을 가지고 있으면 그렇지 않은 분들에 비해서 보통 4배에서 5배 정도의 위험률을 가지게 됩니다.
네.
네.
네, 위험도가 급상승하는군요.
네.
네, 그렇다면 당연히 이제 흡연 얘기하셨으니까 금연을 해야 될 것 같고, 이 밖에 이제 고혈압으로 인한 뇌경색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이 필요할까요?
그러니까 이제 혈압에 대한 적극적인 조절이 필요해요. 우리가 고혈압을 증상이 없거든요.
네. 네네.
그러니까 뇌졸중으로 쓰러져서 오셨을 때야 고혈압이 있었네요를 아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네.
그래서 첫째는 정기적인 검진, 뇌 MRI를 찍고 그러는 것보다는 사실은 혈압을 측정하고 내 콜레스테롤 수치를 알고 내 혈당 수치를 아는 것처럼 첫째는 자주 혈압을 재어보실 것.
네.
그 다음에 혈압이 높다면 조절을 해야 됩니다.
네. 네.
우리가 그거를 치료율, 이제 병원에 가는 걸 치료율, 조절률이라고 그러는데 전체 고혈압 환자 중에 목표 혈압, 그러니까 적정하게 혈압을 낮추고 있는 분들이 50%가 되질 않아요.
낮군요.
네, 그래서 고혈압을 먼저 알게 되는 것, 그리고 내가 고혈압을 가지고 있다면 생활습관 또는 약물 치료를 같이 병행을 해서 목표 혈압이라고 부릅니다. 일반적으로 140에 90 아래는 반드시 가도록 해줘야죠.
네.
그래서 우리 금연 그리고 혈압 조절 둘 다 교정이 가능하잖아요.
네.
고칠 수 있는 두 가지만 잘 우리가 관리를 하셔도 무서운 뇌졸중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네, 뇌졸중이라는 병 자체는 굉장히 무서운 질환이지만 말씀하신 체중 조절이나 금연 같은 노력은 누구나 하실 수 있는 노력이기 때문에 혈관 손상이라는 부작용을 막기 위해서 반드시 노력이 뒤따라야 하겠습니다.
네. 네, 네.
3편에서는 고혈압과 뇌경색의 상관관계 살펴봤습니다. 은평성모병원 김용재 교수님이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